엄마! <laughs> 우리 드디어 우리 어머님 나올 때가 됐다.
아, 지금 다 부모님 찬스야? 모르실 것 같은데.
어, 아들.
엄마, 촬영 중인데 그 나오는 노래 뭔지 맞춰봐봐.
어?
영턱스클럽 노래인데 맞춰봐봐.
어?
뭔 노래고?
뭐?
뭔 노래고?
노래 안 나왔는데? 노래 안 나왔는데?
아니 아니 다시 들어. <laughs> 다시 들어봐. 다시 들어봐. 뭔, 노, 뭔 노래고?
이거 영탁씨가 나왔을 때 했던 노래인데.
그러니까 그 뭐고?
제목을 모르겠네, 엄마.
자, 끝났습니다.
자,
끝났어, 끝났어.
자, 기회, 기회 끝입니다.
아, 알았다 알았다.
아, 뭐예요, 제목이?
제목은 모르겠네.
아니 전화 찬스 써서 전화 찬스.
정 아이가.
어, 정, 정.
정 아이가.
어, 정, 정.
정이라 했어요.
어, 어, 방금!
막 동시에
정,
저 아이가!
정 아이가.
동시에 했어요. 정 아이가래요.
정답!
나 엄마!
어머니! 어머니 지민이에요!
아니, 진짜 소름 돋는 게 딱 저 하니까 저 아이가 이게 들렸어.
지민이에요, 지민이!
어, 지민아, 사랑해.
<laughs>
감사합니다, 어머니. 덕분에 문제 맞췄어요.
엄마, 엄마 맞춰서 문제.
우리 뺏겼다.
맞췄나?
어.
아, 아빠가 맞췄다.
어, 알았다. 아, 나, 나 끊는다, 끊는다.
아빠가 맞췄다.
아.